영상 하나로 네이버 카카 주가 전망에 대한 유튜버 최신 의견 모음과 그리고 제가 직접 한번 네이버 인공지능을 사용해본 후기를 통해서 네이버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클로바 X가 출시가 되면서 네이버 주가 가나 했지만 그대로 다시 다 깨고 와서 이십만 원 또 지금 힘든 상황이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제대로 골든크로스도 못 만들어내고 전 저점까지 무너진 상황인데, 아무튼 박세익 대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를 얘기를 하면서 에코프로를 굉장히 잘 투자를 했는데 조카가 이거를 팔고 네이버를 사라, 욕먹을 각오를 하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네이버는 확실한 성장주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네이버와 함께하는 시간이 매우 길다고 했습니다. 네이버 페이도 많이 쓰고 커머스도 많이 쓰는데 지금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검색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하이퍼클로바의 출시, 그리고 하이퍼클로바는 챗지피티보다 한글 데이터가 육천사백 배 이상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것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다. 실적 체크도 반드시 필요한데 이 분기 기준으로 최대 매출을 찍어줬고, 그렇기 때문에 적정 주가는 삼십오만 원 정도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최신에 언급한 적은 없고 팔월 달에 언급을 했었는데 당시 엄청난 랠리를 펼쳤기 때문에 사만 원 당시에도 사도 된다. 근데 이게 팔만 원이 넘어가고 십이만 원이 넘어가면 피비알이 열두 배가 되는데 아무리 성장주여도 피비알 열두 배는 부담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매도했어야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는 저렴해진 상황이라고 팔월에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가 이제 사만 칠천팔백 원이고 지금이 사만 원 초반대니까 아무튼 뭐 요 부분에 대해서는 틀렸지만 요 논리 자체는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들고 왔습니다. 이때를 보면 과거 메타 페이스북을 보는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카카오가 본격적으로 이익 관리를 한다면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수요는 여전히 견조한데 공급자는 카카오톡밖에 없기 때문에 적정 주가는 팔만 원 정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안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카오가 지금 이제 순환매 시점이 왔다라고 역시 팔월 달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실적이 워낙 잘 나왔었고 이게 네이버가 움직이자 실적은 카카오가 아쉽지만 그래도 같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바닥 탈출 신호가 아닐까라고 얘기를 했지만 요 부분은 틀린 모습이지만 뭐 어쨌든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요런 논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의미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경기 침체가 안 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광고비 집행이 올라간다면 플랫폼 업체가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카카오 같은 경우 지금 알짜 산업들은 다 상장시켰고, 그리고 카카오가 이제 결국에는 카카오 다음 정도만 남아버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럼 핵심 산업인 카카오 같은 경우도 선점 효과가 과거엔 있었지만 요즘엔 뭐 인스타그램 디엠 그리고 유튜브도 뭐 디엠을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선점 효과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이버는 그래도 커머스가 강점이고 쿠팡과 경쟁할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이커머스 업체지만 그래도 얘도 피이알 삼십이면 구글과 비슷한 수준인데 value적인 측면에서 크게 매력도는 못 느끼게 하는 모습이었고 그조차도 없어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페이뱅크 좋지만 분할 상장 해버렸고 엔터랑 웹툰 페이지가 좋지만 이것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뚫든 만든 자기는 관심이 없고 카카오가 만 원 정도 되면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만 원이면 지금보다도 거의 뭐 사분의 일 토막인데 그 이유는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뭐 엘지나 지에스나 하나나 이런 국내 주요 지주사보다 배당 성향도 너무 낮고 시가 배당률도 낮기 때문에 카카오에는 관심 아예 없다라고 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하이퍼클로바가 출시를 됐는데 육천사백 배 많은 한국어 데이터가 있다라고 해서 제가 한번 직접 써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챗 지피티에게 먼저 물어봤는데 천호역, 제가 천호개미니까 천호역 근방에 가장 비싼 아파트는 어디야? 라고 챗 지피티한테 물었는데 어 그냥 뭐 쭉쭉쭉쭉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모른다. 그래서 그냥 지역 부동산 시장 조사를 해라. 직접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 네이버한테 물어보니까 네이버는 그래도 국내 기업답게 천호역 근방 가장 비싼 아파트는 강동 래미안 팰리스다 라고 얘기를 했고 이십오억이다. 근데 이십오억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장 저렴한 매물 팔사를 물어봤더니 십이억 정도 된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네이버가 더 강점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유튜브 자료를 만들 때도 고점 포인트가 매년 얼마냐 이렇게 대답을 해줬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믿고 아직 하긴 힘듭니다. 물론 뭐 오십 년 동안 미국 시가총액 일 등 기업을 알려줘 라고 하면 제가 구글링 하는 것보다 빠르게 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아직 힘들기 때문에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제 시점에서 구글링 자료를 검색하다가 힘들면 하이퍼클로바 X에 한번 살짝 물어보고 결국엔 다시 구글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다면 국내 점유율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주가 흐름도 너무 안 좋고 요즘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얘기가 거의 없고 그래도 카카오보다 네이버가 주가 흐름도 좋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네이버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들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잘 참고만 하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호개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